네, 안녕하세요. 제 핸드폰, 유튜브 영상 찍는 핸드폰 충전 장치가 몇 달 전에 이상이 있어서 여기 BNCN 삼성센터 가서 부품이 없다 가지고 태국 가서 부품을 구해온다 그래가지고 한 달 만에 수리를 했는데 어제부터 또 그 증세가 나타나서 지금 배터리가 40%밖에 없는데 충전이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혹시 이게 오늘 충전이 안 되면 영상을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 영상이 안 올라오면 무슨 일인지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지금 간략하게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. 저 뒤에 보이는 저 에어컨 있죠, 저거. 에어컨이 좀 오래됐는데요. 어우, 한 달에 전기세가 너무 폭탄 나와가지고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 여기로 이사 오시지를 말라고 오늘 제가 한번 띄웠습니다. 이 폰이 수리되거나 이상이 없으면 영상이 계속 올라갈 거고요. 혹시 왜 안 되지 하시는 분들 궁금해하지 마시고요. 제가 또 다른 카톡 아이디도 하나 영상에 올려드릴게요. 중간에 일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하고 경과 보고를 드리는 겁니다. 아무 얘기 없이 영상이 안 올라가면 궁금해 하시니까 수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하루도 파이팅입니다.